자, 이 문제는 이천십구 년 유월 고삼 모의고사 물리 일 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점 P에 가만히 놓은 물체가, 자, 가만히 놓은 물체가, 어, 그 다음에 그 에이치 원이라는 높이를 떨어진 다음에, 자, 구간 A에서 <clears throat> 자, 일정한 힘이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 반대 방향으로 지금 힘이 작용하고 있어요. 자, 그럼 그런 다음에, 어, 다시 떨어져서 또 길이 이엘 구간을 또 같은 A, B에서 같은 크기에 그랬습니다. 또 F가 반대 방향으로 지금 힘이 작용하고 있다. 자, 높이 차이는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고요. 자, 지나가는데 여기서 T초가 걸렸다면 여기서는 몇 초가 걸렸다. 자, 이 티초가 걸렸을 때, 자, 높이 에이치 투분의 에이치 원이 얼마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그림을 좀 따가지고 이렇게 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Q 지점에 와서 지금 정지를 했어요. 음, 자, 그러면 시간과 우리가 속도 그래프를 그려준다면, 자, 시간과 속도 그래프를 그려주자. 자, 그럼 에이치 원까지 떨어지는 동안에 속도가 빨라지겠죠? 자, 속도가 빨라지다가, 자, 속도가 빨라지다가, 자, 구간 A를 지나면서 속도가 어떻게 됩니까? 감소하겠죠? 속도가 감소한다. 그 다음에 높이 에이치 투가 또 떨어지면서 속도가 또 빨라지다가, 자, 빨라지다가, 그 다음에, 자, 구간 B를 지나면서 속도가 줄어드는데 어떻게 됩니까? 속도가 영이 되죠. 정지했습니다. 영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시간이, 자, 시간이 우리가, 자, 이렇게, 자, 그 구간 A와 구간 B 구간에 해당하는 쪽 우리가 시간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봅시다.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시간이 T초라고 한다면 여기서까지는 이 티초가 되겠죠. 이 티초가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여기 가속도, 자, 얘의 가속도와 얘의 가속도는 같아야 돼요. 기울기가 같아야 한다는 얘기죠. 어, 같은 크기의 힘을 받았기 때문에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어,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좀 잘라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T 구간만큼을 좀 자를게요. 자, T, 여기 T 구간. 자, 시간 간격을 T초씩으로 잘랐어요. 잘랐을 때, 요 넓이가 어떻게 돼야 할까요? 요 넓이가 같아야겠죠? 요 넓이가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같아야 된다는 거. 그런데 우리가 여기 구간 B 구간을요, 좀 이렇게 또 잘라주면, 이렇게 잘라주면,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색칠한 요 넓이 있죠? 어, 요 넓이의 전체 넓이가 몇 배입니까? 네 배예요, 네 배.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네 배죠. 근데 이 전체 넓이가 얼마가 나와야 돼요? 이 엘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이 엘. 그 다음에 여기, 자, 요 사다리꼴의 넓이, 구간 A 구간이죠. 요 넓이는 얼마가 나와야 되고요. 요 넓이는 L이 나와야죠. L.
자, 그런데 그럼 이 L을 사 등분 해야겠네요. 사 등분 해야 하기 때문에 요 넓이, 자, 요만큼의 넓이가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일 L이 돼야겠죠? 그럼 얘도 넓이가 이분의 일 L이 된다. 자, 그럼 전체 넓이가 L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분의 일 L이 돼야죠? 이분의 일 L이 돼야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우리가 이때, 이때, 즉, 여기를 지날 때의 속력을 우리가, 자, V라고 해봅시다. V, 즉, 이 그래프상에서는 여기가 V가 되겠죠? 자, 여기가 V. 자, V. 자, 이 사각형 넓이가 이분의 일 L인데, 이 삼각형 넓이가 이분의 일 L이거든요. 근데 삼각형 이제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을 하기 때문에, 어, 그럼 속도가, 어, 여기가, 여기서까지가 V면 여기서까지는 이브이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여기서 속도는 삼 브이가 될 거라는 거죠. 삼 브이가 될 거라는 거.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를 구해봅시다. 여기. 어, 일단 삼 브이 좀 써놓읍시다. 자, 삼 브이는요, 어, 에이치 원만큼 내려왔을 때, 자, 여기서의 속도가 삼 브이가 되겠습니다. 삼 브이. 그 다음에, 자, 여기서의 요 속도를 지금 구하고 싶은데, 여기서 요 속도를 구하고 싶은데, 음. 자, 여기서까지가 지금, 어, V죠. V. 어, 여기서까지 그럼 이브이죠? 얘가 이브이네요. 이브이. 여기서 속도가 이브이죠? 이브이. T라는 시간 동안에, 어, 여기랑 같아야 하기 때문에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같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브이입니다. 자, 그럼 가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어, 사 브이가 되겠죠? 사 브이. 자, 그러면, 음, 자, 여기도 V랑, 어, 사 브이가 되겠죠? 여기가 사 브이. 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풀 거냐. 자, 그러면 얘가 정, 처음 속도가 영이었단 말이죠. 그러면 에이치 원만큼 떨어졌을 때, 에이치 원만큼 떨어졌을 때 속도가 삼 브이가 되기 때문에, 자, 삼 브이는 루트, 자, 이지 에이치 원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루트 이지 에이치 원. 자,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가, 어, 어떤 물체가, 어떤 물체가 H만큼 낙하했을 때, 자, 그때의 물체의 속도는 어떻게 된다? 루트, 어, 이지에이치가 되기 때문에, 어, 루트 이지 에이치 원, 에이치 원만큼 낙하했기 때문에 그때 속도가 삼 브이가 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여기서의 속도, 여기서의 속도, 여기서의 속도. 자, 그럼 또 여기 하나 다른 것도 하나 또 해봅시다. 다른 거. 자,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서 말을 했을 때 처음에 정지 상태에서 출발했을 때 공식이 이렇게 돼요. 정지 상태 출발했을 때. 자, 그런데 물체가 처음에 속도를 V를 가지고 있었다면, 자, H만큼 낙하할 때, 이때, 자, 이때의 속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때 속도는 루트 이지에이치에다가 초기 속도 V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 브이라는 속도는 어떻게 될까요? 사 브이라는 속도는 사 브이라는 속도는 에이치 투만큼 낙하를 하는데, 에이치 투만큼 낙하를 하죠. 음. 자, 에이치 투만큼 낙하를 하는데 초기 속도 V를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루트 이지 에이치 투 플러스 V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구 브이 제곱은 이지 에이치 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육 브이 제곱은 이지 에이치 투 플러스 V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지 에이치 원 대 어, 이지 에이치 투, 이지 에이치 투는 십오 브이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몇 대 몇이 됩니까? 구 대 십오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지는 삭제시켜주고, 자, 에이치 원 대 에이치 투가 구 대 십오가 되기 때문에 어, 문제에서는 에이치 투분의 에이치 원 구라고 했던가요? 자, 그럼 십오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자, 삼으로 나누면 오분의 삼이 된다라는 거죠. 오분의 삼이 된다. 따라서 오분의 삼 답은 몇 번? 자, 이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